다음으로 볼 문제는 21번 문제. 모든 항이 자연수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수열 an에 대하여 a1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large m, small m이라고 했을 때 large m 빼기 small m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먼저 가 조건에서 a5는 63이다. 다음 나 조건 an 더하기 1, an의 곱이 홀수인 경우에는 그 다음 항 an 더하기 2는 그 앞에 두 항인 an 더하기 1과 an의 합으로 이루어지고 an 더하기 1 곱하기 an이 짝수인 경우라면 an 더하기 2, 그 다음 항은 그 두 항의 합에서 2를 뺀 게 된다라고 나와 있을 때 a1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n 더하기 1 곱하기 an이 홀수라는 거는 곱해서 홀수가 되려면 홀홀이 되어야 되는데 홀수하고 홀수가 곱해져야지만 홀수가 될 수 있는데 그때 나오는 an 더하기 2는 홀수와 홀수의 합이므로 홀수하고 홀수의 합이므로 무조건 짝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an 더하기 1 곱하기 an이 짝수인 경우라면 그 나머지 경우 짝수인 경우라면 여기는 짝짝도 되고 짝홀도 되고 홀짝도 되므로 an 더하기 2는 이 경우에는 주어진 식에 따라 an 더하기 1 더하기 an에서 2를 뺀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짝수도 나올 수 있고 홀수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짝짝이라면 짝수가 나올 테고 짝홀이나 홀짝이라면 홀수가 나와서 두 개 다 나올 수 있는 거는 바로 밑에 상황이 됩니다. 이걸 바탕으로 A1, A2, A3, A4, A5의 짝홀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A1, A2, A3, A4, A5가 있는데 A5는 먼저 63이라고 되어 있고 즉 홀수입니다. A5는 63인데 그 값이 홀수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 식에서는 홀수가 없고 아래식을 통해서 와야 되므로 A3하고 A4의 곱은 A3하고 A4의 곱은 짝수가 되게 됩니다. A3하고 A4의 곱이 짝수가 되는 상황은 크게 두 가지, 짝 홀인 경우가 있을 테고 하나 더 홀짝인 경우 이렇게 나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위의 경우부터 한번 따져보면 다시 A4가 홀수가 나왔는데 A4가 홀수가 나오려면 두 개의 곱은 짝수가 되어야 되는데 두 개의 곱이 왜 홀수가 나오는 거는 두 개의 곱이 짝수가 나온 상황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개의 곱이 짝수가 되어야 되는데 A3는 짝수이므로 A2는 짝수나 홀수가 둘 다 나올 수 있지만 만약에 A2가 짝수로 나온다고 하면 짝수에다가 짝수에다가 짝수를 연산하게 되면 더하기 빼기를 하게 되면 짝수가 나올 수밖에 없으므로 얘는 짝수가 아닌 홀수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A3가 짝수가 나온 걸 통해서 이제 A1이 짝수인지 홀수인지를 밝혀볼 건데 짝수가 나오는 상황은 위의 상황, 밑에 상황 둘 다 가능하긴 한데 어쨌든 A2가 홀수니까 두 개 더해서 짝수가 나오려면 A1은 홀수가 되어야 될 거고 두 개 더한 거에서 2를 빼서 짝수가 나오더라도 마찬가지로 A1 홀수가 되어야 되므로 A3가 짝수라는 걸 이용하면 A1은 홀수라는 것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되는 경우라면 A4가 짝수가 나왔으므로 짝수가 나올 수 있는 거는 두 개의 상황이 다 가능한데 두 개의 상황이 다 가능하다고 했을 때 어쨌든 두 개를 더해서 짝수가 만들어지는 상황이 돼야 되니까 따라서 A2는 홀수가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홀수가 나오는 상황은 여기서 나올 수 있는데 홀수가 나오는 상황이 되려면 어쨌든 두 개의 곱이 짝수가 되어야지만 결과값으로 홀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결과값이 홀수가 나왔다는 거는 두 개의 곱이 짝수란 얘기고 A2는 홀수로 정해졌으므로 A1은 짝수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판단해 볼 건데 그러면 홀수를 대표하기 위해서 A1을 2p-1이라 두면 그 다음에 A2는 항 두 개를 이용해야지 다음 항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A2도 홀수를 다 표현할 수 있는 2q-1이라 두면 곱이 홀수인 경우므로 곱이 홀홀은 홀수인 경우므로 A3는 위의 식에 따라서 두 개를 더한 값이 되게 됩니다. 이 두 개를 더하면 2p 더하기 2q-2가 될 수 있고 이제 홀짝 두 개를 곱하면 짝수이므로 밑에 식을 통해서 계산하게 되면 A4는 두 개를 더한 데서 2를 빼서 계산하게 되면 두 개를 더해서 2를 빼게 되면 2p 더하기 4q 마이너스 5가 되게 될 테고 이제 마지막으로 짝홀 곱이 짝수이므로 밑에 식을 통해서 A5를 계산하면 첫 번째 상황으로 두 개를 더해서 2를 빼버리면 4p 더하기 6q 마이너스 9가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계산된 A5가 63이 돼야 되므로 9를 이항하면서 2로 나눠주게 되면 이런 식을 만족하게 될 거고, 그럼 이 식을 만족하는 PQ의 순서쌍을 찾을 건데, P가 1이라면 Q가 자연수가 안 되고 P가 2라면 자연수가 안 되고 P가 3이라면 이제 Q는 10이 돼야 되므로 만족하는 PQ의 순서쌍을 찾으면 30, 다시 마찬가지로 넣으면 6, 8, 9, 6, 12, 4, 그 다음에 15, 2, 18이 되면 0이 되어서 안 되기 때문에 따라서 이렇게 다섯 가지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상황 중에서 A1이 나올 수 있는 최대와 최소를 구해보면, 이 첫 번째 상황에서 즉 나올 수 있는 최대와 최소를 구해보면 A1의 최대는 P가 제일 큰 경우, P가 제일 큰 경우인 P가 15인 경우에, P가 15인 경우에 나올 수 있고, 그때 A1은 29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는 P가 제일 작은 경우, P가 3인 경우에 첫 번째 경우에 A1을 계산하게 되면 A1은 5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상황으로 구성된 A1의 최대는 29, 최소는 5가 나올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두 번째 경우에 대해서 최대하고 최소가 나오는 상황을 계산해 보면 A1은 짝수라고 했으므로 2P라고 두고 A2는 홀수라고 했으므로 2Q-1이라 두고 계산해 보면 곱이 짝수이므로 두 개를 더해서 2를 뺀 거를 다음 항으로 쓰면 얘는 2P 더하기 2Q-3이 될 테고, 이번에는 두 개를 곱하면 곱이 홀수이므로 두 개를 더한 값을 다음 항으로 쓰면 2P 더하기 4Q 마이너스 4가 될 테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곱이 짝수이므로 두 개를, 곱이 짝수인 경우에는 두 개를 더한 거에서 2를 뺀 걸 다음 항으로 쓰게 되면 두 번째 경우 두 개를 더해서 2를 빼버리면 4P 더하기 6Q 마이너스 9가 63이 되게 되는데, 마찬가지 식으로 9를 이항하면서 2로 나눠주면 2P 더하기 3Q는 36이라는 식을 얻게 되고, 여기서 만족하는 쌍은 왼쪽과 마찬가지로 3, 10부터 쭉 가서 15, 2까지가 마련되게 되는데, 이 두 번째 상황에서 나타날 수 있는 A1의 최대 최소화를 구해보면 A1의 최대는 P가 제일 큰 경우, P가 15인 경우에 P 자리에 15를 넣어서 A1의 값을 구하면 P가 15인 경우에 A1은 30이 될 테고, 최소는 P가 제일 작은 경우, P가 제일 작은 경우 3인 경우에 A1을 계산하면 P 자리에 3을 대입하면 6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나올 수 있는 A1의 제일 큰 거와 작은 걸 구하면 제일 큰 값은 30이 나오고 제일 작은 값은 5가 나왔으므로 따라서 최종적인 정답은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빼게 되면 정답은 25가 나오게 됩니다.